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유해정입니다. 제가 오늘 되게 일찍 왔거든요. 일찍 와서 기다리면서 너무 심장이 뛰는 거예요. 앞에 프롬프터가 분명히 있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앞에 놓여진 건 시계밖에 없네요. 그래서 제가 이 앞에 무대까지 활용해 보라고 했는데 어, 왜 두 분이 못 나가셨는지도 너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laughs> 제가 오늘 들려드린 이야기는 과거에서 보낸 미래적 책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천십구 년 삼월 저는 대회의장 연단에 올라 있었습니다. 저는 재난 피해자에 대한 국가의 지원은 시혜가 아니라 권리여야 된다는 이야기를 마치고 토론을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앉아 계신 객석에 어떤 분이 일어나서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재난을 팔아서 성공하는 놈들. 갑자기 분위기가 썰렁해졌겠죠. 옆에 계신 분들이 제지를 하고 말렸는데 그분의 이야기는 한동안 계속됐습니다. 저는 좀 많이 당황스러웠고요. 조금 지나서는 좀 억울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나름 제가 재난 피해자들의 곁에 서 있는 존재라고 생각했는데 마치 똥물을 뒤집어 쓴 느낌이었어요. 하나하나가 지나고 더 많은 재난을 맞닥뜨리고 그리고 더 많은 재난 참사 피해자들을 만나면서 그분의 그날 외침이 단순히 화난 목소리가 아니라 분노였고 절규였음을 조금씩 이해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걸 이해하는 과정에 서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에 한국에서 발생했던 열 개의 재난 참사 사진을 모아왔습니다. 어떤 재난들이 기억나실까요? 기억나기도 하고 이제는 많이 기억 속에 잊혀버린 재난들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 과거 속에 여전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올해 한 언론사에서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육십 년 동안 열 명 이상이 사망한 대형 재난 참사가 몇 개가 있었는지를 한번 꼽아봤어요. 몇 개였을까요? 무려 삼백 건이었습니다. 일 년에 다섯 번 이상 열 명 이상이 사망한 재난이 한국사에서 발생해왔고 지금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지난해 경기도 화성에 있는 배터리 공장에서 화재가 나 스물세 명이 사망했습니다. 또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연말에는 제주 항공 여객기 참사가 발생해 백칠십구 명이 사망했고요. 올봄에 경북을 강타했던 산불로 사망하신 분의 수가 삼십 명이 넘습니다. 어떤 사람은 출근하던 길에 지하철도가 참수돼서 사망하고요. 어떤 사람은 지하철을 탔다. 어떤 사람은 목욕탕에서 때를 밀다. 호텔에서 잠을 자다 병원에서 진료를 받다 죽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친구들과 함께 길거리를 걷다 죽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축제를 즐기고 갔다 비난을 받고 죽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쇼핑을 하러 갔다 돌아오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많이 기억하는 것처럼 또 어떤 학생들은 학교에서 주관하는 병역체험 학습을 갔다, 수학여행을 갔다 영영 이별을 고했습니다. 이렇게 재난이란 거는 우리가 알다시피 정말 평범한 사람의 평범한 일상을 한순간에 산산조각을 내버립니다. 제 연단을 향해서 외쳤던 그 피해자분도 자신의 가족을 먼저 떠나보낸, 그리고 본인 역시 피해를 입은 생존자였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도 유월 이십구일 날 삼풍백화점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참사로 몇 분이 돌아가셨는지 혹시 아세요? 오백이 명이 사망하고 구백삼십칠 명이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성수대교가 무너지고 서해 폐로가 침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회 재난의 수습과 대처에 관한 어떤 법도 있지 않았던 시대였습니다. 미개했던 시대죠. 그래서 삼풍백화점 무너지고 난 다음에 바로 이것들을 수습하는 과정에서 재난관리법을 국회가 만들어서 처리합니다. 그리고 대규모의 경찰과 군과 소방 인력이 투입됐지만 현장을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조와 구호 활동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큰 문제가 발생하자 그 뒤에야 비로소 중앙 일일구 구조본부를 창설합니다. 지금 트라우마란 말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라는 이야기들을 널리 쓰고 저희 주변 청소년도 저한테 잔소리를 막 하면 그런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이 말이 사실 만들어지고 한국 사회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처럼 많은 의료적 대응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도 삼풍백화점 참사가 계기가 됐습니다. 부실공사로 건물을 시공하면 대량이 죽을 수 있다는 것도 삼풍백화점 참사를 통해 배우면서 제가 이 건물에서 강의하면서 이 건물 무너질까 봐 걱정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삼풍백화점 이후에 건설과 건축에 관련된 설계, 시공, 안전, 유지보수와 관련한 모든 법들이 전면적인 개편을 이루게 됩니다. 이천삼 년 이월 십팔일로 가볼까요? 대구 지하철에 탄 한 남성이 객차 안에 휘발유를 붓고 불을 붙입니다. 삼 분 만에 대구 지하철 중앙로에 있던 열차 두 대가 불에 타면서 이천 도씨의 고열로 백구십이 명이 사망했습니다. 참사 이후에 어떤 반성이 생겼냐면 너무나 싼 내장재로 불에 타기 좋은 재질로 전동차를 만들었더니 불에 타는구나. 그래서 모든 전동차는 불에 타지 않는 난연제, 불연재로 바뀌게 됩니다. 사람들이 화재가 나면 대피할 수 있는 통로나 연기를 막을 수 있는 개폐구가 만들어지고요. 여러분들 타셨던 객차 안에 보시면 소방 끌 수 있는 소화기와 문을 두드려 열 수 있는 비상장치들도 마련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오월에 서울에 있는 지하철에서 화재 사건 났던 거 기억나시죠?
약 사백여 명의 승객들이 대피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는 이렇게 썼죠. 지하철 객석의 불연성 내정제, 대구의 피해 교훈이 참사를 막았다라고 썼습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세월호 참사입니다. 삼백사 명이 돌아오지 못했고요. 이백오십 명의 고등학생들이 수장당했습니다. 이 참사는 저의 인생을 바꾸기도 했고 많은 분들의 인생을 바꾸게 했다고 저는 전해 들었는데요. 어쨌든 이 참사를 계기로 우리는 국가는 왜 존재하는지에서 묻게 됐고 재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송두리째 바꾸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예전까지만 해도 재난은 국가와 재난 피해자 사이의 일이었는데 그것이 아니었구나. 재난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조사되어야 되고 진상이 규명되어야 될 사건이구나. 실종자라고 불렸던 사람이지만 사실은 국가가 채 수습하지 못한 미수습자였구나. 재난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재난을 기록해 두고 재난을 기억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마련해 두는 것이었구나 우리는 배웠습니다. 또한 한편에 우리는 국가가 가장 큰 책무 중에 하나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것이고 또한 재난 피해자에 대한 지원은 국가의 시혜가 아니라 권리여야 된다는 것도 성찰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재난 관련한 법과 제도와 매뉴얼들이 전환을 맞이하게 됩니다. 제가 최근에 한 회의에 갔는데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앞에서 제가 소개드린 세 개의 재난은 굉장히 많은 한국 사회 재난 패러다임 전환에 기여했는데 이태원 참사는 수많은 분들이 참혹하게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재난 패러다임 전환에 크게 기여하지 못한 건 너무 안타깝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분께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세월호 참사 이후에 우리가 재난 피해자의 권리가 있다라고 참 많이 이야기하는데 이태원 참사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피해자의 인권이란 말이 처음 등장했다고. 그리고 여러분들 보이시는 것처럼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제정됐는데 그 명칭이 재난 피해자의 권리 보장이라고 쓰여졌다고. 그래서 실제 법 내용에 보면은 어떤 내용이 들어가냐면 진상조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 추모하고 애도하는 것, 그리고 지원을 받는 것들이 모두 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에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재난 피해자분들은 어떤 분일지 모르겠는데 우린 흔히 가족을 잃은 유가족을 상상하거나 현장에서 크고 작은 부상을 입은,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부상을 입은 분들을 피해자라고 상상하게 될 겁니다. 근데요, 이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특별법의 재난 피해자들은 범주가 훨씬 넓습니다. 그곳이 삼터였고 일터였고 생계의 터전이었기 때문에 그 참사를 목격해야 됐던 사람들, 그리고 떠나고 싶어도 떠날 수 없어 매일마다 그 참사의 현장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사람들, 그래서 심리적으로 고통받거나 경제적 어려움을 경험했던 사람들도 참사의 피해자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있었기 때문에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 특별법이 만들어졌을 때는 그곳에는 이 차 가해를 방지할 의무와 책임을 국가에 부여했습니다. 근데 이런 변화들은 결코 재난으로 오지도 않았고 재난에 적극적으로 수습하려고 하는 국가의 책임으로도 오지 않았습니다. 이 변화를 이끈 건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고도 그 슬픔에 목 놓아 울면서도 나와 같은 문제를 누군가 다시 맞닥뜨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국가의 수습과 대응의 문제를 물으려고 했던 사람들, 또 재난의 원인이 무엇인지 본질을 찾아서 그 원인을 밝히겠다고 노력했던 사람들, 또 한편으로는 우리 사회가 조금 더 안전해지는 것이 죽은 자들의 희생에 대한 우리 사회의 몫이라고 이야기했던, 그래서 맨 앞에 섰던, 때로는 단식을 하고 때로는 머리를 밀고 때로는 풍찬 노숙을 감내하고 또 때로는 더위에도 빗속에도 그리고 이 눈길에도 이 길을 헤치면서 삼보일배를 했던 피해자 가족들이 맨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저와 같은 인권활동가들, 아마 이 현장에서 오늘 수많은 강의를 하셨던 분들이 그들의 곁을 지키면서 때로는 정책으로, 또 때로는 이 운동으로, 때로는 마음으로 연대했습니다. 근데 제가 한 이십오 년 차 인권활동가인데요. 활동을 해보다 보니까 이게 재난 피해자가 앞에 선다고 저와 같은 활동가들이 곁에 선다고 세상이 바뀌지 않더라고요. 늘 세상의 변화는 이름 없는 시민들, 제삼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변화해왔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삼풍백화점이 무너져서 구급과 수수가 원활하지 않았을 때 정말 그 주변을 지나던 사람들이 자기 손을 흙더미를 파내면서 시민들을 구조했습니다. 아무런 봉사체계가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 수천 명의 구급대원들과 자원봉사자를 먹인 건 그 일대에 살던 여성들이 주먹밥을 만들어 와서 그들의 끼니를 때웠고요. 또 병원마다 헌혈 증서를 갖고 가고 헌혈하겠다는 사람들이 줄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시민들은 우리 사회에 부패가 없어질 때마다 모두 다 안전할 수도 있다고 반부패 운동에 나서기도 했어요. 대구 지하철 참사가 일어났을 때 이 시민들은 촛불을 들고 길거리에 나섰고 가족들이 중앙로역에서 이백 일 동안 농성을 할 때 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세월호 참사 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아마 서명하셨을 거예요. 세월호 특별법을 만들어달라고 약 칠백만 명의 서명을 했고 아마 지금도 가방에 노란 리본을 달고 계신 분들을 저희는 종종 만나게 되고 만날 때마다 반가워하게 될 겁니다.
이태원 참사 나고선 제가 그 현장에 갔었는데요. 가보니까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곳에 포스트잇을 붙이고 여전히 별들의 집이라는 희생자들 기억하는 공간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우리가 당신들을 기억하고 있어라고 힘을 주시더라고요. 근데 너무나 슬프게도 아직 유가족들의 슬픔은, 생존자들의 트라우마는 온전한 치유를 맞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삼풍백화점 삼십 주년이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제가 활동하고 있는 센터에서 삼풍백화점 유가족들을 대상으로 한 실태조사를 해봤더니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외상 후 울분에 시달리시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사회는 삼풍백화점을 계기로 트라우마라는 것들에서 알게 되고 거기 관련한 심리치료와 의학적 발전을 거듭했다고. 근데 이분들은 한 번도 국가의 지원을 트라우마 치료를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분들은 자신들의 참사 전혀 무관한 곳에 세워진 삼풍백화점 위령비에 가서 아무도 이 공간을 정비해주지 않는 공간에서 매일마다 이곳을 닦고 이곳의 이끼를 제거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하철 참사 가족들은 어떨까? 대구 지하철 참사 가족들이 끊임없는 노력으로 안전체험관이 대구 팔공산 자락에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 안전체험관 어디에도 이것이 대구 지하철 참사의 희생에 근거해서 만들었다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희생자들의 이름이 새겨진 위령비는 안전조형물로 불리고 있어요. 제가 이 참사 현장을 가끔 가긴 하는데요. 추모식마다 한 삼 년째, 사 년째 가고 있거든요. 제가 이 추모식장에 딱 들어가면 저를 반기는 건 추모하고 애도하는 시민들과 유가족들이 아니라요. 바로 제 자리에서 저 뒤에 보이는 카메라 위치 정도 되는 자리에 서 있는 팔공산 상인회가 틀어놓은 트로트 노래와 엄청난 혐오 발언이 저희를 맞습니다. 추모식 내내 단 한 번도 그 스피커가 꺼지지 않습니다. 모욕받고 슬퍼하는 건 유가족들의 몫이죠. 오실 때 다들 지하철 타고 오셨죠? 가족분들이 가장 크게 외쳤던 것 중에 하나는 대구 지하철 참사의 범인은 방화범이 아니라 불쏘시개로 만들어진 내장재였고 또 한 가지 일 인 승무제였어요. 근데 우리가 타고 있는 지하철 대부분, 뭐 서울로 치면 오 호선부터 구 호선까지는 다 일 인 승무제입니다. 한 명의 승무원이 민원도 담당해야 되고 운전도 해야 되고 사고가 나면 대처해야 됩니다. 왜요? 한국 사회는 아직도 생명보단 이윤, 비용절감이 가장 중요한 슬로건이기 때문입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처벌받은 국가참사 단 한 명이었습니다. 너무 잘 아시죠? 세월호 참사 이후에 한국 사회에서는 재난 피해자가 마치 벼슬하는 거냐라는 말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무엇인가를 주장하면 떼를 쓴다고 이야기하는 가해와 혐오가 넘쳤습니다. 그래서 이태원 참사 때 백오십구 번째 희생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친구를 잃고 슬픔에 겨웠던 이재현 군은 사실은 이것이 아니에요. 이 현장은 이랬고 나는 왜 이 현장에 갔는지에 대한 글을 올렸다가 무차별적인 혐오 표현에 시달리며 생을 마감했어야 됐는데요. 이 이재현 군이 생을 마감하자 당시 총리가 이런 말을 했죠. 굳건한 의지가 있었다면 더욱 좋았을 것을. 이게 국가의 자리였습니다. 최근에 수원에 있는 한 미술 대학에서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실기 시험을 했는데 과제가 이거였어요. 비행기 추락 직전에 기장 남성 얼굴을 묘사하라. 여객기 참사 가족들이 분노하지 않았다라면 그 분노는 너무나 온당한 것일 수밖에 없겠죠. 아직도 우리 사회에서는 수많은 재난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에 맺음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있는 사무실에는 어떤 슬로건이 적혀 있냐면요. 그들의 희생에 빚져 오늘 우리가 살았다. 내일에 살아갈 길은 우리가 열을 때다라는 슬로건이 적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문득 아까 처음에 강연장에서 저를 보고 외쳤던 피해자의 말씀을 말씀드렸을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는데 문득 아, 좀 성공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말이 딱 떠올랐어요. 아, 재난을 팔아 성공한 놈들. 저는 이렇게 한 발 한 발씩 나아가고 있고 우리 세상은 좋아지고 있지만 재난 피해자의 삶은 단 한 걸음도 진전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재난 피해 희생자들에 대한 사회적 예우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회는 조금 더 안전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린 늘상 어디서나 언제나 재난의 위협에 도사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과거의 희생자들은 현재를 사는 우리에게, 미래를 살아갈 우리에게 묻습니다. 죽은 자의 자리에서 말하지 못하는 사람의 이름으로 지금 살아있는 우리가 조금 더 힘을 내 응답해 줄 수는 없냐고. 그리고 그 응답에 응할 때 자신들의 남겨진 가족들이 그래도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와 또 동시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길이 열린다고 말합니다. 조금은 힘들고 조금은 고단하고 때로는 욕받이가 되는 길이기도 하지만 그 길에 저와 함께 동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